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네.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에서 yes, yes, yes. 꼭 예쁜 약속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예. 자, 우리 다시 한번 반짝반짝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에서 yes, yes, yes. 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예배 자리에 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인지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의 제목은 이 차 포로귀환 에스라에 관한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글자가 어떤 글자일까요? 우와, 더 큰 소리로 시작. 표정. 표정이라는 글자예요. 표정은 사람의 어떤 감정의 상태에 따라서 얼굴에 나타나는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의 표정을 한번 볼까? 어떤 표정인가?
자, 여기 있는 표정을 한번 봐봐. 막 기뻐서 기뻐하는 표정도 있고 슬퍼하는 표정, 저기는 막 우는 것 같아, 그쵸? 그리고 어떤 친구는 막 마음이 아파하는 그 표정, 어떤 친구는 막 화가 나서 막 이러는 표정들, 많은 표정들이 있고.
안녕하세요.
그런데 행복한 표정을 짓고 기뻐하는 표정을 지으면 참 보기도 좋겠죠, 그죠?
네.
우리도 그렇게 늘 살고 싶죠?
네.
오늘 그 정답을 오늘 전하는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친구들아, 얼마 전에 전도사님이랑 같이 나눈 말씀이에요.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어, 그죠? 거기에서 종살이하고 지냈지, 그죠? 그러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 돌아온 것을 우리가 저 지난주에 나누었어요. 돌아온 것, 어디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을 귀환이라고 그래요. 그죠? 이 유다 백성들은요, 바벨론에 종살이를 갔다가 다시 자기 나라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 돌아오는 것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돌아오게 됐는데, 저번에 나눈 것은 첫 번째 돌아오게 됐어요. 그래서 일 차 포로 귀환이 일어나서 그들은요, 돌아와서 학개 선지자와 같이 뭐를 했냐면은요, 뭐를 했는지 기억이 나나요, 우리 친구들? 뭐를 지었을까?
성전.
어, 와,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네. 일 차 포로 귀환을 하고 이들은 학개 선지자와 더불어서 성전을 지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할 성전을 짓고, 와, 기쁘다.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찼어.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 하면은요, 에스라 선지자가 이 차로 어, 백성들을 데리고 돌아왔어요. 귀환해 왔어요. 그런데 이 에스라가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어, 예전에 성전을 짓고 막 기뻐하던 백성들이 기쁨이 사라졌는 거예요. 왜 기쁨이 사라졌느냐 하면은요, 이들은요, 성전은 잘 지어놨는데 하나님을 자꾸 자꾸 멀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거예요. 친구들아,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예배를 멀리할 때는 우리 속에 있는 기쁨이 사라지게 돼요. 평강이 사라지게 돼요. 행복이 사라지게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예전에 나눈 말씀 기억하는지 몰라요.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악과를 먹어버렸지, 그치? 그래서 죄가 어떻게 이들 속에 들어와 버렸잖아. 기억나나요? 죄가 들어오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꾸 멀어져. 하나님 피해서 숨게 돼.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것뿐인 줄 아세요? 평안이 사라져버려. 내 마음이 그렇게 평안하던 마음들이 뭐하다고?
방금 지나간 거.
사라져.
방금 지나간 거.
그리고 죽음이 와버려. 죽음의 열매들이 슬픔, 또 뭐 막 괴로워하는 마음들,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사 에스라는 결심을 했어요. 이 학사 에스라는 성경에 능한 성경 박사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면은 이렇게 얼굴이 늘 뭐 한다고? 불평하는 마음, 화가 난 마음, 찌푸린 마음, 미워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이런 마음들이 얼굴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사 에스라는 안 되겠다 결심을 했어요. 어떻게 결심을 했냐면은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야 되겠어. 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힘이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야 되겠어. 그래서 에스라는 백성들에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모두 다 성문 앞 광장에 모이세요. 그래서 남녀노소, 남자이건 여자이건 늙은 할아버지 할머니든 아니면 어린아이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뚱뚱하든 말랐든 키가 작든 키가 크든 많은 사람들이 성문 앞 광장에 모였어요. 그리고 특별히 만든 단상에 올라서 학사 에스라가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세요. 라고 학사 에스라가 큰 소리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성경책을 펴서 크게 읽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한참 듣는데 저기에서 막 울음소리가 막 나는 거야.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또 막 저기에서 하나님, 제가요 너무 욕심을 부렸나 봐요. 친구랑 같이 사이좋게 놀고 나누어 먹고 같이 놀아야 되는데 제 마음대로 했는 것 같아요. 친구를 미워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백성들은요, 막 흐느껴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께서는 말씀 속에 살아계셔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요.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얘기를 하니까 들려지는 소리에서 마음이 아픈 거야. 우리 친구들 잘못했, 잘못했을 때 엄마 앞에 꾸중을 들어요. 예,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런데 어린이집에 가서 이렇게 나쁜 짓을 하면 어떡해. 엄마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 이건 진짜 나쁜 짓이야. 라고 얘기 들으면 우리 친구들 어떡해? 맞아, 내가 그렇게 나쁜 짓을 했나? 이렇게 나쁜 짓을 했는지 몰랐는데 이러니까 엄마 마음이 너무 아픈 것 같아. 그러면서 막 눈물이 막 나잖아. 그치? 그러면서 엄마 잘못했어요. 저 다음부터는 그런 짓 안 할게요. 이러듯이 이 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이 아파서 막 회개하고 막 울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올바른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들이 마음 아파서 막 울었어요. 그래서 눈물바다가 되었네. 이 광경을 본 에스라는요, 뭐라고 했냐면요, 여러분 울지 마세요. 이제 그만 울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랍니다. 이날은 여호와의 성일이에요. 이날은 주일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 울고 여러분께서는요, 살찐 고기도 먹고 단 것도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예비치 못한 사람, 준비치 못한 사람들과 같이 나누어 먹으면서 이날을 기뻐하세요. 이날은 여호와의 성일이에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된답니다. 이렇게 학사 에스라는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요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집에서는요 우리 엄마 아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우리에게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기쁨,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평안들, 행복들을 우리 친구들이 누릴 수 있답니다. 친구들아, 이게 뭐예요? 수영장이 있는 아주 큰 집이에요. 이런 집에 살면 좋겠죠?
네.
맞아요. 전도사님도 이런 집에 살면 참 좋을 것 같아. <laughs> 그치? 이건 뭘까?
우와.
Oh my God! 이렇게, 이렇게 많은 돈이 도대체 얼마인지도 모르겠어. 평생을 벌어도 벌 수 없는 돈 같아. 그치? 만져볼 수 없는 돈 같아. 어, 억만장자. 그리고 이건 뭐야? 맛있는 음식이지?
맛있겠다.
아, 없는 게 없어. 얼마나 맛있는 음식이 많은지. 근데 친구들아, 이렇게 큰 집에 살고 아주 많은 돈을 가지고 맛있는 것을 매일매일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리고 참 행복해질까?
저런 것도 있어? 아니요.
오, 정답이야. 우리 서연이 너무 말씀을 잘 들은 것 같아요. 친구들아, 진짜 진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참 기쁨과 참 행복은 우리 친구들과 같이 이 시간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서 비롯된답니다. 아멘?
아멘.
맞습니다. 아멘. 그쵸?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자꾸 자꾸 가야 돼요. 예배의 자리로 자꾸 자꾸 나아가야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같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시편에 있는 말씀이야. 하나님의 교훈이 정직하여 마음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기쁘게 한다 그랬죠? 우리 친구들 울상으로 화난 모습으로 살고 싶어요? 그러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고 싶어요?
네.
더 큰 소리로 저는 행복하고 기쁘게 살고 싶은 친구, 아멘! 어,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와야 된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처럼 예쁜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기도 한번 할게요. 자, 예쁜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문 앞 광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유다 백성들이 기뻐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 자리에 사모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준비한 예물 드릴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나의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릴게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폭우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서 이 시간 나와왔습니다. 우리들의 마음과 정성을 이 한 시간에 주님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 흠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쓰여지는 곳곳마다 주의 이름이 나타나게 하옵시며 또한 드려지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셔서 더욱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또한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드릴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다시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